지난주 엠비엔의 인기 프로그램 현역과 왕이 녹화 현장에 특별한 순간이 포착됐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매주 다양한 아티스트들의 매력 넘치는 무대와 진솔한 이야기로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최근 화제를 모으는 인물이 바로 김다현입니다. 지난 회차부터 현역과 왕위에 참여하며 차분하면서도 에너지 넘치는 모습을 보여준 김다현은 이번에도 녹화 현장에 가장 먼저 도착해 만반의 준비를 마치는 프로다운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는 첫 방송부터 자신의 역할을 훌륭히 소화하며 촬영 전반에 활기를 불어넣었고, 이 때문에 엠씨 붐을 비롯한 다른 출연진과 스태프들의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늘 성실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아티스트라는 평판을 다시 한번 입증한 것이죠. 사실 현역과 왕위는 각종 무대 경연과 스페셜 미션을 통해 보는 재미를 극대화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매주 새로운 에피소드가 공개될 때마다 스튜디오 안팎에는 긴장과 기대감이 감돌고 출연진과 스태프 모두 바쁜 일정 속에서도 웃음과 열정을 잃지 않습니다. 김다현은 그러한 촬영 현장 속에서 한쪽에선 무대 준비를 꼼꼼히 하고 다른 한쪽에선 주변을 살뜰히 챙기는 여유까지 보여주며 매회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번 녹화 현장 역시 다르지 않았습니다. 출연진과 스태프들은 좋은 호흡을 맞추며 한 회차의 이야기를 완성해가고 있었고, 촬영이 끝난 뒤 잠시 주어진 휴식 시간에는 모두가 한숨 돌리며 삼삼오오 모여 담소를 나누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상치 못한 특별한 손님이 스튜디오에 등장했습니다. 한 여성이 문을 열고 들어오자 순식간에 스튜디오 안은 조용해졌고 자연스럽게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쏠렸습니다. 그 여성은 우아한 외모와 밝은 미소로 단번에 분위기를 사로잡았고 사람들은 그녀의 정체를 궁금해하며 속삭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들어오자마자 출연진들과 스태프들에게 따뜻한 인사를 건넸고 누구든 처음 만나는 이에게서 느끼기 힘든 편안한 기운을 자아냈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김다현에게 다가가 준비해온 선물을 내밀며 그를 다정하게 안아주었죠. 이 광경을 지켜보던 사람들은 순식간에 놀라움과 감동에 휩싸였습니다. 김다현 역시 그녀를 보자마자 깜짝 놀란 기색이 역력했지만 금세 환한 미소를 지으며 반가움을 표했습니다. 잠시 후 김다현은 주변에 모여있던 모든 이들에게 그녀를 소개했습니다. 이분은 제 친오빠예요 라는 말에 현장은 또 한 번 술렁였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현역과 왕이 촬영장에 김다현의 가족이 직접 방문한 적은 없었기에 이날의 깜짝 방문은 모두를 흥분케 할 만한 사건이었습니다.
오빠는 이른 아침부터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양손 가득 들고 왔는데 이는 바쁜 녹화 일정 탓에 끼니를 제대로 챙기지 못하는 동생과 스태프들을 위해서라고 합니다. 오빠는 단순히 음식만 전해준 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스태프들과도 직접 이야기를 나누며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동생이 이렇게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정말 감사드려요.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진심이 담겨 있었고 그 마음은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사람들은 역시 사람이든 무대든 뒤에서 묵묵히 지지해주는 이들이 있기에 가능한 일이라는 생각을 하며 가족의 응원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지요. 잠시 담소를 나눈 뒤 김다현의 오빠는 모두에게 작별 인사를 건네고 스튜디오를 떠났습니다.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가 남긴 여운은 꽤나 깊었습니다. 많은 스태프들이 김다현과 그의 가족이 보여준 따뜻한 유대감에 감동받았다고 말했을 정도니까요. 사실 촬영 현장은 언제나 정신없이 돌아가고 모두가 제 일을 챙기기 바쁜 곳입니다. 그러나 이날의 깜짝 방문은 프로그램을 만드는 과정에서도 사람 냄새 나는 이야기가 스며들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진행된 인터뷰에서 김다현은 오빠가 제가 촬영 때문에 끼니를 제대로 못 챙길까봐 이렇게 음식까지 준비해왔어요. 늘 저를 먼저 생각해주는 오빠에게 정말 고맙습니다. 라며 가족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이어서 그는 우리 가족은 현역과 왕이를 정말 좋아해요. 특히 어머니께서 미스트롯의 여가수분들을 정말 좋아하셔서 매주 방송을 놓치지 않고 챙겨보세요. 라고 덧붙여 가족들이 프로그램의 열렬한 팬임을 전했습니다. 스태프들 역시 가족의 응원이 이렇게 촬영장 분위기에 큰 힘이 될 줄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모두 바쁜 일정 속에서 무대를 준비하고 카메라 앞에 서고 또 뒤에서 조율하는 과정이 반복되지만 그 뒤편에 든든한 가족의 응원이 있다는 걸 깨닫게 된 것이죠. 이처럼 김다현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아티스트가 아니라 가족의 따뜻한 지원과 사랑 속에서 성장하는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현역과 왕위를 시청하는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안겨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이번 에피소드를 통해 시청자들은 김다현의 인간미와 가족애를 한껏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가 지금까지 선보인 매 무대에서 전해진 진심 어린 열정과 노력 뒤에는 늘 가족이 함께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자연스럽게 전해질 테니까요. 이처럼 현역과 왕위는 단순히 음악 경연 프로그램에 그치지 않고 아티스트들의 사람 냄새 나는 이야기를 전하는 장이 되었습니다.
아티스트들이 땀 흘리며 준비한 무대, 그리고 그들을 향한 가족의 애정 어린 응원은 서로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시청자들에게 한편의 따뜻한 드라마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현역과 왕이는 매 회차마다 다양한 무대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안기고 있습니다. 참가자들이 선보이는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그들이 무대 뒤에서 어떤 사람인지, 어떤 마음으로 이 프로그램에 임하고 있는지를 조명하는 순간들이 더해질 때 시청자들은 더욱 깊은 공감과 애정을 갖게 됩니다. 김다현의 사례가 딱 그런 경우입니다. 이제 사람들은 김다현을 단순히 무대를 잘 소화하는 아티스트로만 기억하지 않을 겁니다. 그의 무대 뒤에는 가족과의 돈독한 유대와 배려가 있고 그 진심이 음악 속에서 빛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김다현이 선보일 무대들 역시 더욱 기대를 모읍니다. 그는 매번 새로운 색깔과 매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이런 그에게 가족의 응원은 어떤 형태로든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또한 스태프나 다른 출연진들 역시 이번 일을 통해 그가 어떤 환경에서 성장하고 어떤 생각을 품고 무대에 오르는지 더 잘 이해하게 될 겁니다. 이로써 촬영장 분위기는 더욱 따뜻하고 끈끈해질 것이라는 기대도 생깁니다. 사실 방송 제작 현장이라는 곳은 언제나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기 마련입니다. 일정은 빡빡하고 실수 하나에도 전체 흐름이 흔들릴 수 있는 탓에 모두가 예민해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한 번씩 찾아오는 작은 휴식과 예상치 못한 방문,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진심은 사람들 사이에 소통의 다리를 놓습니다. 김다현의 오빠가 들고 온 음식, 그리고 그 음식에 깃든 가족의 사랑은 스태프와 출연진에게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날의 특별한 순간은 방송을 통해서도 고스란히 전달될 예정입니다. 시청자들은 화면 너머로 김다현의 미소와 그가 가족과 함께 나누는 진심 어린 시간을 엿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에서 단순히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선 인간적 교감이 얼마나 소중한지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팬들은 김다현을 통해 음악적인 즐거움뿐만 아니라 인생의 다양한 면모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의 무대 뒤에 숨은 땀과 눈물, 그리고 가족의 지지와 사랑이 그를 지금의 자리까지 이끌어왔다는 사실이 전해질 때 사람들은 한 명의 아티스트를 넘어 한 인간으로서 그를 더 깊이 이해하고 응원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현역과 왕이라는 프로그램의 본질은 음악과 경연, 그리고 새로운 스타를 발굴하고 그들의 무대를 시청자에게 선보이는 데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인간적인 에피소드들이 프로그램의 재미와 감동을 배가시킵니다.
김다현이 보여준 이번 사례는 한 프로그램 속에서 가족이라는 테마가 얼마나 강력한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아티스트와 시청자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앞으로도 현역과 왕이는 새로운 무대와 다양한 이야기로 시청자들을 찾아갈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김다현은 어떤 모습으로 성장해 나갈까요? 그의 음악적 역량과 예능감뿐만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인간적인 면모는 그를 더욱 돋보이게 만드는 요인이 될 것입니다. 방송을 보는 사람들도 이제 단순히 무대를 잘하는 가수 한 명이 아니라 가족의 응원과 사랑을 발판 삼아 도약하는 한 인간의 성장 스토리를 기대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따뜻한 이야기가 언제나 그렇듯 시청자들에게는 하나의 위안과 기쁨이 됩니다. 팬들은 김다현의 무대를 보며 즐거워하고 그의 가족 이야기를 들으며 감동하며 그를 더욱 진심으로 응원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응원은 다시 김다현에게 힘이 되어 그가 또 다른 멋진 무대와 순간을 만들어내는 데 큰 힘을 실어줄 것입니다. 한편 스태프들 역시 이 사건을 계기로 아티스트를 바라보는 시선이 좀 더 인간적으로 변했을 것입니다. 프로그램을 만드는 사람들 역시 힘들 때가 있지만 이렇게 따뜻한 순간을 통해 다시 한번 일의 의미를 되새기게 될 테니까요. 아티스트와 스태프, 가족과 팬들이 서로에게 힘을 주고받으며 만들어가는 이 프로그램의 분위기는 앞으로 현역과 왕위를 더욱 빛나게 하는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이번 에피소드를 통해 김다현은 물론이고 그의 오빠를 비롯한 가족들의 애정 어린 지원과 그로 인해 촬영 현장이 한껏 밝아진 분위기를 시청자들도 생생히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는 단순한 재미를 넘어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공감의 가치를 상기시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김다현이 만들어갈 스토리, 그리고 현역과 왕이의 다채로운 무대를 기대하며 이 따뜻한 순간을 오래도록 기억하게 될 것 같습니다.